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요. 그핫의 아들들은 아무람과이사엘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아무람의 자녀는 아론과 모세와 미리암이요. 아론의 자녀는 나닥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 말이며. 엘르아살은 비네아스를 낳고 비네아스는 아비수아를 낳고 아비수아는 붓기를 낳고 붓기는 우시를 낳고 우시는 스라이아를 낳고 스라이아는 무라욧을 낳고, 낳고, 낳고 무라욧은 아마레를 낳고 아마레는아이두을 낳고. 아이둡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이마하스를 낳고 아이마하스는 아사레를 낳고 아사레는 요하난을 낳고 요하난은 아사레를 낳았으니 이 아사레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세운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한 자이며 아사레는 아마레를 낳고 아마레는 아이둡을 낳고 아이둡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살룸을 낳고 살롬은 힐기아를 낳고 힐기아는 아사레를 낳고 아사레는 스라야를 낳고 스라야는 여호사닥을 낳았으며 여호와께서 누부 갓네살의 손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 여호사닥도 가니라. 레위의 아들들은 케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이며 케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한 일입니다와 시무이요. 그하세 아들들은 아무람과 이사엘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무라리의 아들들은 말리와 무시라 그 조상에 따라 레위의 종족은 이러하니 케르손에게서 난 자는 곧 그의 아들입니다요. 그의 아들은 야하시요. 그의 아들은 심마요. 그의 아들은 요아요 그의 아들은 잇도요, 그의 아들은 세라요, 그의 아들은 여아들이며. 그 하색에서 난자는 곧그 아들은 암미나다비요, 그의 아들은 고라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요, 그의 아들은 에비아사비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요, 그의 아들은 우리엘이요, 그의 아들은 우시하여, 그의 아들은 사울이라 엘가나의 아들들은 아마세와 아이모시라. 엘가나로 말하면 그의 자손은 이러하님 그의 아들은 소베요, 그의 아들은 나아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아비요, 그의 아들은 여로아미요 그의 아들은 엘간하라. 사무엘의 아들들은 마다들 요엘이요, 다음은 아비하라. 무라리에게서 난자는 말리요, 그의 아들은 립미다요 그의 아들은 시무이요, 그의 아들은 우싸요. 그의 아들은 시무아요, 그의 아들은 학기아요, 그의 아들은 아사야더라. 언약계가 평안을 얻었을 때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성전을 세울 때까지 그들이 회막 앞에서 찬송하는 일을 행하되 그 계열대로 직무를 행하였더라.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아세 자손 중에 해만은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여로함은 엘리엘의 아들이요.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요. 도아는 수의 아들이요. 수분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마아세 아들이요. 마아세는 아마세의 아들이요. 아마세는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아사랴의 아들이요. 아사랴는 스바냐의 아들이요. 스바냐는 다아세 아들이요. 다아세는 아실의 아들이요. 아실은 에비아삽의 아들이요. 에비아삽은 고라의 아들이요. 고라는 이사알의 아들이요. 이사알은 그아세 아들이요. 그 아스는 레위의 아들이요, 레위는 이스라엘의 아들이라. 해만의 형제 아삽은 해만의 오른쪽에서 직무를 행하였으니 그는 베레가의 아들이요, 베레가는 시무아의 아들이요. 시무아는 미가엘의 아들이요, 미가엘은 바아세아의 아들이요, 바아세아는 말기아의 아들이요. 말기아는 에드니의 아들이요, 에드니는 세라의 아들이요, 세라는 아다야의 아들이요. 아다야는 에단의 아들이요, 에단은 신마의 아들이요, 신마는 시무의 아들이요. 시무이는 야아세 아들이요, 야하슨 케르손의 아들이요, 케르손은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무라리의 자손 중 그의 왼쪽에서 직무를 행하는 자는 에단이라, 에단은 키시의 아들이요, 키시는 앞뒤의 아들이요, 앞뒤는 말룩의 아들이요. 말룩은 하사벼의 아들이요, 하사벼는 아마시아의 아들이요, 아마시아는 힐기아의 아들이요. 힐기아는 암시의 아들이요, 암시는 바니의 아들이요, 바니는 세멜의 아들이요. 세멜은 말리의 아들이요, 말리는 무시의 아들이요, 무시는 무라리의 아들이요, 무라리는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 장막의 모든 일을 맡았더라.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 땅과 향단 위에 분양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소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아론의 자손들은 이러하니라. 그의 아들은 엘르하사리오 그의 아들은 비느하스요 그의 아들은 아비수아요 그의 아들은 푸키오 그의 아들은 우시오, 그의 아들은 스라이아요. 그의 아들은 무라요시오, 그의 아들은 아마레요 그의 아들은 아이두비오, 그의 아들은 사독이오, 그의 아들은 아이마스이더라 그들의 거주한 곳은 사방지게 안에 있으니 그들의 마을은 아래와 같으니라 아론 자손 곧그핫 종족이 먼저 제비 뽑았으므로 그들에게 유다 땅의 헤브론과 그 사방 초원을 주었고 그러나 그 성의 밭과 마을은 여분 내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며 아론 자손에게 토피성을 주었으니 헤브론과 림나와 그 초원과 야딜과 에스드모아와 그 초원과 힐렌과 그 초원과 드빌과 그 초원과 아산과 그 초원과 베세메스와 그 초원이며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개바와 그 초원과 알레메과 그 초원과 아나독과 그 초원을 주었으니 그들의 종족이 얻은 성이 모두 13이었더라. 그핫 자손에 남은 자에게는 절반 지파 즉 문하세반 지파 종족 중에서 제비 뽑아 열성읍을 주었고 게르손 자손에게는 그들의 종족대로 이사갈 지파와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문하세 지파 중에서 열세 성읍을 주었고, 무라리 자손에게는 그 종족대로 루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제비 뽑아 열두 성읍을 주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성읍과 그 목초지를 레위 자손에게 주되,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무온 자손의 지파와 베냐민 자손의 지파 중에서 위에 기록한 여러 성읍을 제비 뽑아주었더라. 그핫 자손의 몇 종족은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성읍을 얻어 영토를 삼았으며, 또 그들에게 토피성을 주었으니, 에브라임 산중세겜과 그 초원과 개셀과그 초원과, 용무암과 그 초원과 베토론과 그 초원과, 아얄론과그 초원과 카드림몬과 그 초원이며, 또그핫 자손의 남은 종족에게는 문하세반 지파 중에서 아넬과, 그 초원과 빌레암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게르손 자손에게는 무나세반 지파 종족 중에서 바산의 골란과 그 초원과 아스다롯과 그 초원을 주고, 또 이사갈 지파 중에서 게데스와 그 초원과 타브락과 그 초원과 라모과 그 초원과 아넴과 그 초원을 주고, 아셀 지파 중에서 마살과 그 초원과 압돈과 그 초원과 후국과그 초원과 류옥과그 초원을 주고. 납달리 지파 중에서 갈릴리의 케데스와 그 초원과 한몸과 그 초원과 기라다임과 그 초원을 주니라. 무라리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스불론 지파 중에서 림모노와 그 초원과 타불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요단 건너 동쪽 곧 여리고 맞은편 루우벤 지파 중에서 광야의 베셀과 그 초원과 야사와 그 초원과. 그대목과 그 초원과 메바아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가 지파 중에서 길르앗세 라목과. 그 초원과 마나임과, 그 초원과 헤스본과, 그 초원과 야셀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